가요계에는 한 곡의 발매 소식이 조용히 퍼졌다. 트로트와 발라드의 경계를 넘나드는 감성 보이스, 그리고 누구보다 진심 어린 노래로 팬들의 가슴을 울리는 가수 김용빈. 그가 내놓은 이번 신곡은 단지 한 곡의 발매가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기억과 눈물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이 되었다. 더 놀라운 건 이 곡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방송을 통해 공개되자 작곡가 조영수조차 말을 잇지 못하고 잠시 눈시울을 붉혔다는 것이다. 이 곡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다. 김용빈의 인생, 그리고 그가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의 기억, 후회, 감사가 모두 녹아든 노래였다. 팬들은 입을 모아 한 소절만 들어도 눈물이 난다 며 이건 위로가 아니라 고백이라고 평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 곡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고 왜 조영수까지 놀라게 되었을까? 김용빈은 어느 날 조영수에게 문자 한 통을 보냈다. 형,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냥 들어주세요. 그 짧은 문장은 곧 긴 만남으로 이어졌다. 김용빈은 조용히 기타를 들고 조영수의 작업실로 향했고 아무런 인사도 없이 자신이 작사한 가사의 초안을 꺼내 노래를 불렀다. 그 자리에서 김용빈이 직접 기타를 치며 조용히 노래를 시작했을 때 조영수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고 한다. 음악을 수천 곡 이상 들어본 그였지만 이 노래는 듣는 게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이라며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한다. 노래가 끝난 뒤 김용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누군가에게 미안하다고 말할 용기가 없을 때 노래가 대신해줬으면 좋겠어요. 노래의 제목은 아직도 그날. 처음엔 다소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가사의 첫 문장이 시작되면 모든 감정이 달라진다. 너를 마지막으로 본 그날, 난 아무 말도 못했어. 이 한 문장에서부터 많은 이들이 떠나간 사람을 떠올렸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나는 엄마를, 나는 친구를, 나는 첫사랑을 떠올렸다 는 댓글을 남겼고 실제로 발매 이틀 만에 유튜브 댓글 수만 오만 개를 넘겼다. 노래 전체가 추억, 후회, 그리고 감사를 오롯이 담아내면서도 감정의 과잉 없이 정직하게 흘러갔다. 특히 가사의 마지막 문장인 그날을 안고 오늘도 노래합니다 는 팬들 사이에서 인생 명대사로 불리며 공유되고 있다. 조영수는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는 사실 김용빈을 감성적인 가수로 알았지만 이렇게 솔직하고 진심 깊은 사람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기술로 노래하지 않는 드문 사람입니다. 그는 이어서 이 곡을 듣고 곡을 손보지 않고 그대로 내보냈다고 밝혔다. 보통은 편곡도 바꾸고 멜로디도 수정하지만 이 곡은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조심스러웠어요. 한 작곡가가 손댈 수 없었다고 표현한 곡은 음악계에서도 매우 드문 일이다.
그만큼 김용빈의 진심이 곡에 그대로 녹아 있었고 듣는 사람까지 그 감정을 함께 느끼게 만든 것이다. 팬카페와 유튜브, 트위터를 비롯한 여러 커뮤니티에는 이 노래를 들은 팬들의 감상 후기가 넘쳐나고 있다. 어떤 이는 어머니의 장례식에서 이 노래를 틀었다고 밝혔고 또 어떤 이는 이 노래 덕분에 오 년 만에 형에게 연락했다 며 눈물의 사연을 전했다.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을 때 비로소 명곡이라 불린다. 그리고 이번 곡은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용기를 이끌어냈다. 실제로 공연장에서 이 노래를 부르던 날, 김용빈은 노래 중간에 목이 메어 멈췄고 팬들도 조용히 따라 불렀다. 한 팬은 무대가 아니라 하나의 기도 같았다 고 회상했다. 이 노래의 뮤직비디오는 실제 김용빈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제작됐다. 어린 시절 꿈을 포기하려 했던 순간, 가족에게 미안했던 기억, 그리고 어느 날 우연히 받은 응원 메시지 한 통까지 그 모든 장면들이 조용히 화면 속에 담겨있다. 연출을 맡은 백승우 감독은 이건 연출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마음을 그대로 옮기는 작업이었다 고 말했다. 신곡 아직도 그날은 발매 직후에는 조용히 시작되었다. 하지만 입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을 기록했고 삼 일 만에 멜론, 지니, 벅스 등 주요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특히 중장년 세대의 힘이 이번에 다시 한번 입증되었고 동시에 Z세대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 댓글에는 엄마랑 함께 들었는데 둘이 껴안고 울었다 는 글도 줄을 이었다. 공식 팬미팅 자리에서 김용빈은 조용히 말했다. 이 노래는 사실 제 이야기지만 동시에 여러분 이야기이기도 해요. 제게 남긴 상처와 감사가 노래로 태어났다면 이젠 그 노래가 누군가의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그는 울먹이며 들으면 눈물이 나는 곡 만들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그냥 솔직해지려고 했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울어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진심을 전했다. 아직도 그날은 단지 발라드 트로트곡 한 곡이 아니다. 그것은 기억과 감정, 그리고 고백이 하나로 얽힌 삶의 노래다. 김용빈은 그 노래로 자신을 치유했고 팬들은 그 노래로 용기를 얻었다. 그리고 조영수는 그렇게 말했다. 나는 이제 이 곡을 들을 때마다 김용빈을 다시 존경하게 됩니다. 진짜 가수는 마음을 노래하는 사람이니까요. 이번 노래는 그렇게 진짜 노래가 되었다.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위로가 되었다.